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서석면 풍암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천오백 평이 살짝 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하수관로가 나갈 수 있는 이제 수로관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토지는 얼마 전에 이제 성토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붉은색 이제 황토로다가 이제 성토를 일부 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땅 모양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이제 도로를 개설을 해가지고 분할해서 매매도 가능하고 한꺼번에 매매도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은 보시면 이제 적송으로 전체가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보시면 아주 보기 좋은 소나무들이 주변으로 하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좋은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이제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 되고요. 주변으로 이제 혐오시설 없이 조용하고 깨끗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면 전기, 전화, 전조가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기반시설은 다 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는 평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별도로 토목공사 없이 바로 이제 건축할 수 있고요. 주변으로 이제 아래쪽에 농가가 두 개 있고 안쪽에 전원주택이 하나 있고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제 주변은 일부 농사짓는 토지 외에는 산으로 전체가 되어 있고 산에는 소나무들이 자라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석면 소재지에서 차로 약 일 분 거리고요. 병원, 관공서, 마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이제 차로 일 분 거리 안쪽에 다 들어있고요. 서울 양양 고속도로 내촌 아이씨는 약 한 십 분 정도 전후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 서울에서는 한 시간 초반, 중반 정도 전후 거리가 되겠습니다. 서석면은 이제 검산리 계곡이라든가 미약골 계곡 이런 이제 물 좋은 곳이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국유림으로는 이제 평창이랑 맞닿은 이제 흥정산이라든가 높은 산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뭐 약초, 나물, 버섯 이런 산행하는 분들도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면적이 넓다 보니까 일부는 집 짓고 나머지는 뭐 나무라든가 특용작물, 과수원 이런 형태, 농원 형태로 이제 사용해도 좋고요. 여러 명이 공동 매입해서 전원주택지로 사용해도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이제 이백 평 전후 나온 토지들은 보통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상 거래되는 곳인데 면적이 넓다 보니까 조금 저렴하게 나왔고요. 투자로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토지 주변을 하늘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